제가 태국 갔다가 입국할 때 옷의 정체를 눈치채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엄청난 썰이 있습니다. 태국에서 이제 입국을 했어요. 캐리어를 기다리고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캐리어가 왔어. 근데 내게 없는 거야. 어? 어디 갔지? 이러고 물어봤어, 스태프분들한테. 근데 내 캐리어가 없대. 캐리어가 모아져 있는 사진을 봤다? 내게 없는 거야. 거기에 제 캐리어가 없어요 라고 말을 했어. 그러면 한국에서부터 안 온 거야. 근데 차에도 없어. 근데 거기에 진짜 막 비싼 옷부터 시작해서 내 모든 게 들어가 있었거든. 막 바르고 자고 하는 거. 사고다. 아, 이거 사고다 하고 있었는데 당장 그 다음날이 이제 리허설이고 공연이고 입국인데 내가 아예 입을 옷이 없는 거야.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멤버한테 빌려 어떻게 뭐 했는데 애들도 1박 3일인데 사실상 옷이 있겠냐고. 그러다가 이제 스타일리스트 실장님한테 도움을 받아서 애들의 이제 입국 룩들을 하나하나 나한테 맞는 걸로 <laughs> 입었어요. 그래서 그날 이제 서연이한테 모든 걸 빌렸어요. 그래서 이서연으로 살기도 해보고. 그래서 막 장난으로 해외 나갈 때 누가 캐리어 들고 오니? 이러면서 그냥 단벌 신사도 아니고 옷도 안 가져와도 돼. 핸드폰만 들고 와. 이러면서 누가 촌스럽게 해외 가는데 캐리어를 들고 오니? 이러면서 캐리어는 다행히 인천공항에 분실물로 있었다고 하네요. 다행히 분실하지 않았습니다. 맞아, 극대노할 뻔했어. 근데 찾았기 때문에 즐거운 에피로 남았다. 박지원이 나 캐리어 잃어버렸을 때 내가 단톡에 야, 나 캐리어가 없다 이렇게 보냈는데 제일 행동적으로 걱정해줬어요. 일단 우리 방에 왔어. 방에 와가지고 야, 어떡하냐 이러면서 야, 옷 빌려줄게 <laughs> 이러면서 우리가 그때 서연이랑 나랑 룸서비스를 시켰다고 말한 다음이었어요. 그래서 박지원이 갑자기 이렇게 띵동하고 온 거야. 그래서 와가지고 야, 어떡하냐 이러면서 와가지고 몰라, 나 뭐 어떻게든 되겠지 뭐. 그때 내가 호텔 슬리퍼 신고 있었는데 이거 신고 그냥 리허설 하는 거지 막 이러고 있었는데 난 속으로 아, 얘 이거 먹으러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계속 걱정만 하다 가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안 먹지? <laughs> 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너무 놀라서 걱정돼서 왔대.
기분이 좋아지는 멜로디, 기분이 좋아요.